전통 금융은 혼란 그 자체인데 bitcoin은 오히려 안정의 왕좌에 올랐습니다. 고래든 개미든 너나 할 것 없이 코인 들고 눕기 모드. bitcoin의 신시대가 열릴까요? 저스틴 선, 트럼프의 차남과 손잡고 일 달러 본격 출격 트론. 이번엔 정말 상장 준비 중인가? 코인베이스는 기다리다 지쳤고 제머나이는 기습 돌진. MiCA, 과연 규칙을 지킬 수 있을까요? 보유량 두 배로 늘리고 꼼수까지. 엘살바도르, 아이엠에프를 호구로 보는 건가요? 마이클 세일러, 파키스탄 입성, 대통령 고문인가, bitcoin 코치인가? 암호화폐로 세상을 다시 측정하고 스물네 시간의 부의 비밀번호를 손에 넣어 함께 천천히 부자가 되어갑시다.
유월 십칠일 화요일 BitcoinTV 한국어 채널 마이클입니다. 우선 먼저 이십사 시간 코인 시장 데이터 헤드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미국에서 bitcoin 현물 이티에프가 상장된 이후 시장은 가속 페달을 밟은 듯한 모습입니다. 현재 이들 이티에프의 거래량은 전 세계 bitcoin 현물 거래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지난해 시월에는 겨우 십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이는 개인 투자자든 기관이든 점점 더 규제에 부합하고 간편한 방식으로 bitcoin을 구매하는 것을 선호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지갑이나 개인 키를 신경 쓸 필요 없이 증권사 앱에서 주식을 사듯 간단히 해결할 수 있으니 누가 마다하겠습니까? 반면 코인베이스, 비나이스 같은 전통 암호화폐 거래소는 다소 곤란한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한쪽에서는 자금이 이티에프로 흘러가고 다른 한쪽에서는 플랫폼의 영향력이 점점 약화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블랙록, 피디티, 알케이 같은 월가의 대형 기관들은 이티에프 상품을 앞세워 강력하게 진입하며 시장의 주도권을 하나씩 가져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월 십육일 하루에만 이티에프로 유입된 자금이 사억 달러에 달했고 bitcoin 가격은 즉시 십구천 달러까지 상승했습니다. 이것이 월가의 힘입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 bitcoin은 점점 금융상품처럼 변해가고 있습니다. 향후 암호화폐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고 가격이 어떻게 결정되며 누가 주도권을 쥐느냐가 완전히 새롭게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존 플랫폼이 버티고 싶다면 커뮤니티와 혁신성으로 승부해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결국 시장의 구석자리로 밀려날 수밖에 없습니다. 유월 십오일 기준 최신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bitcoin의 바이낸스 유입량은 이번 사이클 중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고래 주소에서 유입된 bitcoin은 육백삼십삼 점 육삼 개로 한 달 전 천삼백팔십오 점 사 개에서 오십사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소액 보유 주소의 유입량은 사백사십팔 점 팔 개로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이는 시장이 당황하지 않았고 모두가 침착한 심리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지정학적 긴장은 높고 코인 가격도 다소 요동치고 있지만 누구도 서둘러 현금화하려 하지 않습니다.
과거 경험상 이런 첫사랑처럼 코인 보유하는 상태는 보통 bull market 중반에 나타납니다. 모두가 한 번 더 오르기를 기대하며 조금이라도 더 수익을 내고 싶어 합니다. 이티에프나 거시환경이 약간만 밀어줘도 이번 상승이 폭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거래소 유입량은 도심 한밤중 세 시처럼 적고 매도세도 조용하며 가격은 당연히 여유 있게 버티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투자자들의 마인드가 매우 침착하여 손절하고 도망가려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어느 날 거시적 호재가 나타나고 이티에프 자금이 불을 지핀다면 로켓급 반등을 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최근 시장 흐름은 전통적인 패턴을 완전히 깨뜨렸습니다. 과거에는 달러 지수나 미국 국채 수익률이 움직이면 위험자산도 덩달아 출렁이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비트코인은 그들과 놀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이후 달러 지수는 계속 하락하여 구십팔 선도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 국채 수익률은 여전히 높은 수준이지만 만기별로 따로 노는 흐름을 보이며 다소 혼란스러운 모습입니다. 이런 고금리와 정책 불확실성의 환경 속에서도 비트코인은 압력을 이겨내며 상승세를 이어갔고 여러 차례 십만 오천 달러 선을 터치했습니다. 그만큼 안정적이면서 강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비트코인이 더 이상 바람 따라 흔들리는 투기 코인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제는 구조적 자산으로 전환 중이며 기관은 포트폴리오에 편입하고 이티에프는 적극 매수하며 개인도 장기 보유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시장은 점점 비티씨를 성장성과 내구성을 갖춘 신형 자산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연준이 아직까지도 금리 인하 시점을 밝히지 않았는데도 비트코인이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인다는 것은 그 역할이 이미 달라졌다는 증거입니다. 앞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오를지 말지는 더 이상 암호화폐 내부 사안이 아니라 달러의 유동성 공급 여부, 이티에프 자금의 진입 여부, 정책 완화 신호 여부 등 거시적 요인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이제 비트코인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시장의 하나의 칩이 되었습니다. 좋아요와 팔로우를 부탁드립니다. 이십사 시간 내 암호화폐, 블록체인, 마이닝 분야의 최신 동향을 정리해드립니다. 트럼프가 막 집권하자마자 저스틴 선 쪽은 곧바로 역풍에서 순풍으로 바뀌었습니다. 미국 에스이씨의 민사 사기 소송은 즉시 중단되었으며 더욱 충격적인 소식은 에릭 트럼프가 트론 인크의 경영진에 합류할 예정이라는 것입니다. 저스틴 선 본인은 고문석으로 물러나 에스알엠 고문으로 임명되었으며 이는 명백히 규제의 주목을 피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하지만 물러났다고 해서 놀고 있는 건 아닙니다. 트론 트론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초당 수백만 건의 거래 속도, 거의 공짜나 다름없는 수수료, 매우 빠른 확인 속도 덕분에 유에스디티는 완전히 자체 체인 토박이가 되었습니다. 크립토퀀트의 이천이십사 년 데이터에 따르면 하루에 USDT 전송 건수만 해도 이백만 건에 달하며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는 티알씨 이십 유에스디티의 유통량이 칠백팔십억 달러에 도달했습니다.
트론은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왕좌의 자리를 확고히 굳혔습니다. 저스틴 선의 이번 전략은 숨은 채로 열일하는 on-chain 몰빵 그 자체입니다.
미국 언론 보도에 따르면 트론 티알오엔은 나스닥 상장사 에스알엠 엔터테인먼트와의 우회 합병을 통해 미국 상장을 추진 중이며 새 회사는 트란 인코어퍼레이티드로 이름을 바꿀 예정입니다. 티알엑스를 핵심 자산으로 삼는 미국 최초의 상장 기업이 될 전망입니다. 이 시기 트론 블록체인은 돌파구를 맞이했으며 첫 천 개의 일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성공적으로 발행되어 출시되었습니다. 트론 창립자 저스틴 선은 이번 일 달러의 발행은 작지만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발전에 있어 커다란 한 걸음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그룹의 부사장 에릭 트럼프 역시 트윗을 통해 응원하며 일 달러에 대한 트론 생태계의 지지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시장에서는 트론이 일 달러의 첫 선택지가 된 이유로 결제, 정산, 거래 효율 등에서의 구조적 강점을 꼽고 있습니다.
I, I guess you just let it slip, but it's a, it's a good time for another announcement that we will be natively integrating U S D one on Tron. Uh, we're very excited about that. We should be minting, you know, in the hundreds of millions of dollars to start, and I expect it to reach many billions of market cap very shortly.
오월 토큰 이천사십구 정상회의에서 저스틴 선, 트럼프 가문의 둘째 아들 에릭 트럼프, 그리고 더블유엘에프아이 공동 창업자 잭 비트코프가 함께 USD 원 달러를 트론 트론 네트워크에 native로 배치할 것을 선언했고 이 약속은 즉시 실행에 옮겨졌습니다. ethereum의 사백칠십육만 달러, 비엔비 체인의 이천십사억 달러 공급량에 비하면 트론은 다소 늦게 출발했지만 삼억 명의 사용자 기반과 성숙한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를 바탕으로 유에스디원은 빠르게 시장 점유율을 확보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트론은 USDT, 유에스디디, 유에스디제이, USD1 네 가지 스테이블 코인이 공존하는 구조를 형성하고 있으며 on-chain 스테이블 코인의 총 유통량은 팔십억 달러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트론은 글로벌 public 체인 선두 그룹의 위치를 굳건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MiCA 규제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발효되며 시월에는 전면 시행되었습니다. 유럽연합 내에서 규제가 착실히 정착되면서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들은 compliance 전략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비아이비는 오스트리아 규제기관의 허가를 획득하여 MiCA 준수 지위를 가장 먼저 획득한 플랫폼 중 하나가 되었으며 바이낸스도 올해 일월 폴란드 지역의 입출금 메커니즘을 새 규정에 맞춰 업데이트했습니다. 원래 엠아이씨에이는 유럽연합이 규칙을 세우기 위해 마련한 암호화폐 기본법이었지만 시행되자마자 각국이 제멋대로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다소 통제 불능 상태가 되었습니다. 몰타는 마치 치트를 쓴 것처럼 빠르게 라이선스를 발급했고 마이씨에이가 발효된 지 몇 주 만에 오케이엑스와 크립토닷컴이 이미 허가를 받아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그저 놀랄 뿐이고 이게 규제인가 아니면 플랫폼 유치를 위한 사탕 뿌리기인가 라는 비판도 나옵니다. 각국이 프로젝트 유치에 몰두한 나머지 규제 기준이 점점 낮아지고 있으며 시장 통일을 목표로 했던 엠아이씨에이는 결국 유동성 남발 경쟁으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최근 코인베이스와 제머나이는 각각 룩셈부르크와 몰타에서 라이선스 신청을 진행하고 있으며 승인되면 유럽연합 스물일곱 개국 전역에서 합법적으로 영업할 수 있게 됩니다. 제머나이는 이천십사 년에 설립된 미국 암호화폐 거래소로 과거 더 대출 프로젝트와 제너시스와의 소송 문제로 논란을 빚은 바 있습니다. 결국 사용자에게 십일억 달러를 배상하고 삼천칠백만 달러의 벌금도 부과받았습니다. 올해는 미국 에스이씨에 아이피오 신청도 했으며 사업을 정리하면서도 확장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제머나이는 몰타 당국의 최종 승인을 받기까지 단 한 걸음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몰타의 이 같은 빠른 라이선스 발급 속도는 결국 공식적인 비판까지 불러왔습니다. 프랑스 규제기관 에이엠에프와 유럽증권시장감독국은 몰타의 심사 절차가 너무 느슨하다고 직접 지적했고 에스엠에이나는 실제로 심사 과정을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한편 코인베이스는 룩셈부르크에서의 신청 과정에서 거의 노예처럼 버티며 겨우 승인 직전까지 도달했지만 동시에 규제 불공정 논란에 휘말리기도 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승인을 받아도 별 소용이 없다, 사업 확장이 어려울 것이라고 비관합니다. 그러나 코인베이스 대변인은 이에 동의하지 않고 당사는 유럽에 이미 이백 명 이상의 직원을 두고 있으며 계속해서 인재 채용과 자원 투입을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마이씨에이는 원래 유럽 암호화폐 시장을 통합하려는 훌륭한 취지로 시작되었지만 지금처럼 각국의 라이선스 발급 속도가 제각각인 상황에서는 통합 규제 실현까지는 아직도 멀어 보입니다.
안 산다더니 국고에 bitcoin 이백사십 개 추가, 엘살바도르, 이 연기 누구한테 보여주는 걸까요? 정부 회의가 순식간에 bitcoin 강의로 변신됐네요. 파키스탄, 이번엔 제대로 노립니다.
엘살바도르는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bitcoin을 법정 화폐로 채택한 나라입니다. 나이브 부켈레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 그는 bitcoin을 마치 친자식처럼 여기며 매일 일 bitcoin씩 꾸준히 매수해 왔습니다. 그 목적은 경제 활성화와 외국 자본 유치입니다.
작년 말 그들은 국제통화기금과 십사억 달러 규모의 대출 협약을 체결했는데 그 협약에는 제발 bitcoin 더 이상 사지 마세요 라는 조항까지 따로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이 조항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bitcoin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복종, 속으로는 무시라는 말 그대로입니다.
현재까지 엘살바도르의 국고 지갑에는 총 육천이백구 개의 bitcoin이 보유되어 있습니다. 이 중 이백사십 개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아이엠에프와 대출 협약을 체결한 이후 추가로 매수된 것입니다. 해당 협약에는 정부의 bitcoin 추가 매수를 중단할 것이라는 조항이 명확히 포함되어 있었지만 아이엠에프 서반구 담당 책임자인 로드리고 발데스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엘살바도르 재무부는 해당 bitcoin 추가 구매에 직접 개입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기술적으로는 협약 조항을 여전히 준수하고 있다고 합니다.
Va a ser beneficiado de, la, de, de esa visión que gracias a Dios tuvimos en el dos mil veintiuno y no la venimos a implementar en el dos mil veinticinco cuando ya, digamos, es tarde y hay otros países que tomaron la delantera. Gracias a Dios, por ejemplo, compramos Bitcoin no al valor que tal vez compraron otros que lo pensaron antes, pero sí compramos a un buen valor que nos ha dejado ahorita un cien, ciento diez por ciento de ganancia.
일부 분석에 따르면 엘살바도르는 재무부가 아닌 다른 부서를 이용하거나 자금 재편 및 자산 분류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bitcoin 매수 중단 제한을 우회하고 있으며 사실상 보유량을 계속 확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방식은 형식적으로는 협약을 위반하지 않으며 전략적으로 유연한 태도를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엘살바도르의 나이브 부켈레 대통령은 bitcoin을 국가 경제의 주력 엔진으로 진심으로 보고 있는 듯합니다. 가격 변동이 심하고 국제적 압박이 강해도 여전히 매수와 보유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시장이 요동치더라도 bitcoin으로 나라를 구한다는 노선을 고수하고 있으며 아이엠에프의 제안을 교묘하게 회피하는 방식으로 암호화폐 전략을 국가 최우선 과제로 올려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행보에는 논란도 큽니다. 한편으로는 bitcoin을 국가금융 시스템에 정식으로 편입시키려는 선도적 시도로 평가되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재정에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닐까, 이렇게 아이엠에프 규정을 피해가면 관계가 악화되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있습니다. 엘살바도르는 지금 주권을 지키고 싶지만 지원도 받고 싶은 외줄타기를 하고 있으며 향후 아이엠에프의 대응에 따라 이 국가 차원의 암호화폐 실험의 향방이 좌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메타플래닛이 또다시 bitcoin을 싹쓸이했습니다. 유월 십육일 한 번에 천육백팔십팔억 엔을 투자해 천백십이 개의 비티씨를 매수하며 총 보유량이 단숨에 만 개를 돌파했습니다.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시장은 즉각 열광했고 도쿄 증시는 장개시 직후 갭상승으로 출발하여 최종적으로 이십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 단기 성과는 말 그대로 엄청난 열기였습니다. 이번 매입의 개당 평균 비용은 약 구만 사천 달러로 낮다고는 할 수 없지만 자금력과 결단력이 이를 상쇄했습니다.
비트보의 데이터에 따르면 메타플라네트의 bitcoin 보유량은 이미 코인베이스를 넘어섰으며 전 세계 상장 기업 중 bitcoin 보유 순위 아홉 위에 올랐습니다. 사실 그들의 전략은 복잡하지 않으며 쉽게 말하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따라하기입니다. 이전에는 미국 기업들이 선도했지만 이제는 일본도 bitcoin 비축 대열에 합류한 셈입니다. 이번 기업 중심의 bitcoin FOMO 현상은 이제 막 시작된 느낌입니다.
최근 파키스탄 재무부에서 bitcoin 관련 고위급 대화가 열렸습니다. 재무장관 오랑제브와 블록체인 담당 장관 사키브는 스트래터지 창립자 마이클 세일러와 회동했으며 세일러는 파키스탄의 암호 전략 고문을 맡을 의사를 밝혔습니다. 사키브 장관은 미국의 사례를 참고해 기업을 bitcoin 준비 자산수단으로 전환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특기할 점은 사키브 장관은 정부 직무 외에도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직을 겸하고 있어 외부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육십 개 이상의 상장 기업이 총 육십칠 점 이만 개 이상의 bitcoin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전체 bitcoin 공급량의 약 삼 점 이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기업들의 bitcoin 비축 트렌드는 미국 테크 기업을 중심으로 시작되어 아시아 및 기타 지역으로 점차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기준 스트라티지는 총 오십팔만 이천 개, 약 육십억 달러 규모의 bitcoin을 보유하며 상장 기업 중 bitcoin 왕좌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첫 매입 이후 회사는 회사채 발행 및 주식 증자를 통해 자금을 조달하여 지속적으로 매수를 확대했으며 주가는 무려 삼천 퍼센트 이상 폭등했습니다. 이제 이 전략이 파키스탄에까지 확산되며 남아시아 지역에서도 bitcoin 열풍이 본격적으로 이륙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 개발도상국들마저 국가 차원에서 bitcoin을 진지하게 비축하기 시작한다면 앞으로 준비 자산의 개념 자체가 재정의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근 Tether는 트론 블록체인에서 천이백삼십만 달러 이상의 USDT를 동결했습니다. Tether 측은 아직 공식적인 응답을 하지 않았지만 시장에서는 이번 조치가 미국 재무부의 제재 또는 자금 세탁 방지 규제 준수와 관련이 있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리펠은 제이순회 항소법원의 상태보고서를 제출하고 항소 절차를 계속 일시 정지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유는 지방법원에서 중요한 신청에 대한 심리가 아직 진행 중이기 때문입니다. 양측은 에스이씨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까지 다음 상태 보고서를 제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루칸카인의 모니터링에 따르면 FTX의 콜드월렛이 열한 시간 전 코인베이스 프라임으로부터 이십오만 이천팔백사십칠 개의 에스오엘을 수령했습니다. 당시 시가로 약 삼천구백칠십이만 달러에 해당합니다.
오픈에이아이는 최대 주주인 마이크로소프트와 새로운 재무 구조에 대해 협의 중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향후 이익 분배권을 포기하고 재편된 부문에서 약 삼십삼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는 방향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유럽 디지털 자산 운용사 코인셰어즈는 미국 에스이씨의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이는 이십일 셰어즈, 비시즈 등 일곱 개 기관이 관련 신청서를 갱신한 지 채 일주일도 지나지 않은 시점입니다.
네, 이상이 오늘 방송의 주요 내용입니다. 저희 채널은 주로 암호화폐, 블록체인, 채굴 업계에 가치 있는 뉴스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뉴스 외에도 심도 있는 특집 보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채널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공유와 팔로우 해주세요. 또한 회원이 되어 함께 성공해 자산을 늘려봅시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